제가 지금 가족들 중 엄마는 파킨슨, 파킨슨 병에 걸리시고 언니는 다시 신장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고 어, 조카는 희귀질환에 걸렸고 저는 회사에서 여러 문제가 있어 이런 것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기복신앙인가요? 제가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기복신앙적이지 않게 할 수 있는지 하는 기도인지 부탁드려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복신앙을 비판한다고 해서 어떤 복을 구하는 것이 모두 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신앙의 처음과 끝을 다 기복으로 가니까 문제인 것이지, 마치 그것밖에 없는 것처럼 하는 게 문제인 것이지, 내가 지금 이렇게 큰 고통 속에 있는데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실 뿐이다. 제가 아까 그, 어, 방송 시작 전에 틀어드렸던, 어, 여호사밧의 노래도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내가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옆을 봐도 답이 안 나와. 그래서 오직 하늘만 바라본다고요. 그게 우리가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태도? 심정? 그냥 인지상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환난에 처해 있는 우리를 돌아보시기를, 돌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잖아요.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환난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하나님 나를 이 어려운 환경에서 구해 주십시오 하는 것을 하나님 싫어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으세요. 근데 문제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시간이 좀 지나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내 필요 때문에 하나님을 믿었다가, 음? 내 필요 때문에 하나님을 믿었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 성숙해지면 내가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것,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살아가는 것, 그게 신앙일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한국 기독교는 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복을, 복을 달라고 하니까 이게 문제라는 것인 거지, 그 기복적인 신앙 자체를 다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괜찮아요. 우리 호떡님, 아니, 우리 그 조혜님, 네, 너무 고통스러우신 삶인 것 같은데 힘내시고 정말 간절하게 혹은 정말 마음을 다 쏟아내시고, 예. 토설, 토설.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해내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시는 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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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설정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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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설정도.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티비 구독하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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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설정도.